나부터 뜨면 안 되잖아. 언니가 뜨고 해야지. 언니 건데.
상관없어. 아까 얘기했으니까. 너, 너 뜨고 있어. <laughs> 컨셉, 야, 설정이냐?
어, 모른 척 하다가 뭐야 이렇게.
근데 바뀌라.
근데 여기 길거리 음식도 괜찮은가 봐.
아,
아이스크림이랑 저 와플 같은 거.
들어들 오신다. 네, 약속했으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빨리 약속을 지키고. 여러분, 늦은 시간이니까 저희 짧고 굵게.
아, 늦은 시간인가 거기?
거기는 늦은 시간이지. 우리랑 일곱 시간 차네.
맞다 맞다. 저 일곱 시간 젊어졌어요.
김희어라 배우님이. <laughs> 희어라 배우님이다. 네, 김희어라가 도착했습니다.
야호.
네, 참고로 막 뽀샵되진 않으니까 알아서. <laughs> 근데 그래도 예뻐요. 네, 그래서 지금 어라 배우님이 드디어 뒤늦게 어, 스케줄을 마치고 폴란드에 도착하셨고요. 아, 저희가 여행을 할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여행을 할 시간이 없어요. 네, 여, 거기 밤 열한 시 이십 분이래. 어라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니코발스키 김연아입니다. <laughs>
<laughs> 이봄소리가 좋아 보인다라고 댓글 달, 어, 조풍래가 나 없이 좋니?
아, 아.
<laughs>
조풍래 씨 항상 같이 있었는데, 함께 있었는데. 풍래 씨 어디 갔어요?
야, 우리 마음속에 있어. 이봄소리가 폴란드 여자 아니냐고.
맞아요. 저 여기 언니랑 저랑 머리 색깔이 폴란드 사람들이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사람들이 다 우리 아시아인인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이봄, 저기, 어라씨는 확실히 아시아인이 아닌 걸로.
봄소리 언제 끝나요?
봄소리? 이제 다섯 시에 출발하니까 한참 뒤에 끝나겠지?
아, 아직 출발을 안 했던 거구나.
네. 아, 저희 참고로 다 같이, 네, thank you. 네. 인스타 라이브 하고 싶었는데, 지금 저희만 농땡이를 피우는 것이 아니라, <laughs>
잠시 휴식.
네, 어라씨는 지금, 예, 열세 시간 비행으로 왔기 때문에 잠깐 이렇게 폴란드를 오늘 말고는 누릴 시간이 없습니다.
비행에 너무 지쳐서?
그래서 어라띠는 잠깐 폴란드를 누리는 시간을 가질 것이고요. 너무나도 미안하게 김소양띠와 이봄소리띠는 또 다른 영상 촬영을 하러 우리 투탑 여자 주인공스는 출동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랑 어라만, 다른 분들은 지금 또 각자 쇼핑하고 쉬러 가셨고, 어라띠 <gasps> Welcome to Poland.
아우! 아우, 맛있어. 기분이 좋아 보이네요, 어라띠.
너무 좋아요. 제가 비행하면서 와인을 안 마셨어요. 이거 마시려고. 참았어요, 제가. 제가 비행에서 너무 꿀잠을 자가지고 시차가 벌써 적응됐어요.
어.
열세 시간 중에 한 열 시간 정도 잤거든요.
<laughs> 비행기 체질, 비행기 체질.
이렇게 자도 되나 싶을 정도.
우리 다 열세 시간 너무 힘들어했는데 어라씨 고생했다고 다 걱정했더니 너무 생생하더라고요.
아, 너무 자가지고 벌써 제가 시차가 적응됐고 한국이 몇 시인지 아예 벌써 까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다른 사람들은 어 저기 양 사장님이랑 찬열 씨는 쇼핑하러 갔고요. 송상훈 씨는 많이 피로하여 우리 아침 리허설에 지쳐서 지금 잠시 좀 쉬러 들어갔고, <laughs> 이범소리가 잘 잤네 라고 <laughs> 점점점을.
미안해, 이거 봄소리한테 비밀이었는데.
<laughs> 야, 어라 언니 와가지고 여기 폴란드가 어딘지도 뭐 하는 데인지도 모르고 그냥 돌아, 어, 그러고 돌아갈 뻔했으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
검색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어요.
어라 배우님 머리색 찰떡이세요 라고.
아, 감사합니다. 폴란드 오려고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한테 또 우리 김이어라 도착하면 또 얼굴 보여드리기로 해서 저희 짧고 굵게 간단하게 폴, 폴란드의 view, 이 노천, 여기 노천입니다. 노천 카페는 아니고 식당에서 너무 예쁘죠, 여러분. 여기도 일요일이라 사람이 너무 많아요. 유럽입니다. 내 더블이 김이어라서 봐준대, 이범소리가. <laughs>
봄소리씨, 감사합니다.
아니, 그 하트 날리시는 거지. 아까 그 양승리 씨랑 굉장히, 어머어머, 자꾸 벌이 돌아다녀.
아, 맞아.
어떡해. 어라, 잠시만. 너 꽃인 줄 아나 봐. 어머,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 어머어머, 야야야야. 너무 가까이 있는데? 어머, 얘, 얘 어떡하니? 어머어머, 야야야. 아, oh my God. 잠시만. 어, 예.
얘네가 저를 꽃으로 알고 아까부터 계속 이렇게.
아니, 맥주에서 향이 나나?
근데 약간 꽃향이 나나 봐.
이범, 이범소리가 하트 킹 받는데, 아까 계속 양승리 한국 하트 한다고 되게 뭐라고 했는데.
아, 진짜?
아까 겨드랑이에서 하트 꺼내셨거든요, 양승리 씨가.
저는 몰랐죠. 봄소리씨, 봄소리씨, 출발하기 전에 들렸다.
그런 말 괜히 <laughs> 지금 벌이 하지 말래요, 그 말. 어머, 어떡해. 쟤 왜 계속 어라한테 가지? 야, 정말 너무 눈, 코, 입을 훑고 가는. 그러니까 날아갔, 날아갔다, 날아갔다, 날아갔다.
거의 뭐 얘랑 지랑 나 연애하고 있는 거 아니야? 저 벌이랑?
<laughs> <laughs> 어, 야, 계속 어떡해, 쟤.
야!
어, 왜 그럴까, 진짜?
어딨어, 벌?
지금은 또 없어.
오면은 내가 얘로 가둬야겠다. 하지만 저는 벌을 무서워하지 않아요.
어.
그래봤자 벌이기 때문이죠.
아니, 되게 빡칠 정도로 나한테는 안 오고 너한테만 가네. <laughs>
너무 좋아요.
아무튼, 뭐, 어라띠 얼른 만나서 얼싸 안고 싶대요.
네, 저도요.
우리 이따가 저녁에 만나요, 소리띠. 어, 여튼 저희는 이렇게 맛있는 맥주와 피자를 먹으면서 진짜 거의 첫, 첫 쉼이에요. 저희가 엄청나게 빡센 일정을 지금,
근데 언니 얼굴도 보고 싶어 할 수도 있잖아.
음, 그래서 마침 바꾸려고 했어. 짠 한번 하시죠.
여러분들,
짠.
이제 월요일, 곧 월요일이니까 힘내세요.
<laughs> 야, 약 올리는 거야.
힘내시고.
네. 저희는 이제 내일이 또 빡센 일정이라 간단하게 맛있는 거 먹고, 저도 너무 좋아요. 맥주 먹고, 이렇게 좀 좋은 시간 보내고, 힘내서 내일 또 우리 대, 제일 중요한 스케줄이 내일 우리 콘서트거든요. 그거 힘내서 하고 가겠습니다. 한국 K뮤지컬의 <laughs> 위상을 널리 알리고,
멋있어, 진짜.
네, 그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Good night.
맛있게 먹을게요. 잘 자요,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또 만나요. 시간 될 때마다 할게요, 라이브. 뿅.